예, 비프리 라이브는 요번에 새로 출시된 헤드가 함께 결합된 제품인데요. 그 이번에 새로 나온 이 맨프로토 비디오 헤드는 지금 현재 나온 비디오 헤드 중에서 가장 컴팩트하고 유압식으로 나온 유일한 헤드입니다. 보시면 또 기존에 있는 비디오 헤드들과 마찬가지로 유압식의 틸팅 기능이 가능하고 패닝 기능이 함께 포함되어 있습니다. 그리고 마찬가지로 수평을 잡을 수 있는 수평계가 함께 포함되어 있고요. 플레이트 같은 경우는 기존 비디오 삼각대에서 사용하시던 오공일 피엘 타입을 쓰고 있고요. attachment로는 사분의 일과 팔분의 삼이 함께 포함되어 있습니다. 비프리 삼각대와 지금 나온 비프리 라이브 이 삼각대는 크게 두 가지 차이점이 있습니다. 그 비디오 삼각대는 가장 필수적인 조건이 이제 leveling을 할 수 있는 기능이 있냐 없냐 차이로 구별을 할 수 있는데요. 비프리 라이브 같은 경우는 기존에 나와 있는 칠오오 엑스비 같은 모델과 같이 leveling을 할 수 있는 부분이 이렇게 일체형으로 결합이 되어 있습니다. 그래서 아래쪽 이 락킹 레버를 풀어주시게 되면 leveling을 할 수 있고요. 그 다음에 이 헤드에 달려있는 수평계로 수평을 잡으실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꼭 바닥 지면이 평평하지 않는 부분에서도 leveling을 통해서 수평을 잡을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. 두 번째로 차이점은 이 스파이크 부분인데요. 그 기존의 비프리의 스파이크는 굉장히 작은 부분이 되어 있습니다. 그래서 지면과 닿는 부분이 굉장히 적기 때문에 마찰력이 좀 많이 떨어지는 부분이 있는데요. 비디오 같은 경우는 사진보다는 더 많은 무게의 카메라나 렌즈들이 적용이 되기 때문에 조금 더 넓은 베이스를 가진 스파이크로 변경이 되어 나왔습니다.